자, 오늘은 달걀을 먼저 집어넣고 나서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터진 계란은 라면 위에 하나 있고 터진 계란 밑으로 내려가 있네요. 계란 두 개를 넣었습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 누르고 꼬들면으로 하겠습니다. 시작. 왜 안 해? 시작합니다. 이제 3분 50초 동안 될 거고요. 뜨거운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벌써 밑에 내려간 그 계란은 벌써 뜨거운 물하고 합쳐져서 흰자부터 익어가고 있고요. 이 물들이 끓으면서 저 위에 있는 스프하고 계란하고 다 익힐 것입니다. 이런 라면 끓이는 기계는 인터넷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긴 하던데 제법 비싸더라고요. 물이 끓어 올라오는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. 제법 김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보글보글보글 느껴지십니까? 물에다 푹 담그지 않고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오는 뜨거운 물로 인해서 라면이 이제 딱딱했던 라면이 부드러워지면서 익어가고 있습니다. 남은 시간은 1분 50여 초. 과연 저 딱딱했던 라면이 다 익을 것이냐? 그리고 계란 노른자, 또 터지지 않은 계란 노른자 과연 다 익을 것인가? 계란 노른자는 사실 익지 않더라도 뜨거운 음식 사이에 넣고서 음식 열로 익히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.
날계란은 이제 그 살모넬라라는 균에 의한 감염 때문에 이제 좀 먹지 말라고들 얘기하고 있고, 계란 껍질을 다룰 때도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식약처의 권고사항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저만 볼 수 있는 비밀 정보가 아니고요. 검색 엔진 어떤 거든 뭐 구글이든 네이버든 어디다 쳐보셔도 계란 살모넬라 이렇게 해서 쳐보시면은 주의할 사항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부글부글 제대로 올라옵니다. 자, 이제 30초도 안 남았고요. 마지막 열 에너지가 되게 힘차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고 계십니까? 들리십니까? 저 sizzling 소리 그리고 모습. 자, 이제 완성이 됐고 제가 가서 풀어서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공!